왜 얘가 큰 거야? 이렇게 이렇게 적었는데 이렇게 그 위에 이렇게 문자를 맞춰서 이거야.
승민아, 넌 답지 없어. 어떻게 채점했어?
채점은 안 했는데.
어?
오늘 채점했어요.
그거 신사고 사이트에 가면 있긴 한데 선생님 그거 답지 올려놓을게.
이거
어.
맞아, 이걸 그냥 이렇게 했나? 근데 이걸 이렇게 바꾸래. 왜? 아니면
쌤한테 물어봐. 어, 해줄게. 몇 번?
21번에, 21쪽에 7번.
몇 쪽에? 21쪽에 7번? 어, 또? 페이지 21쪽에 7번. 어, 또?
28번.
28번. 자, 7번 볼게. 자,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 우선 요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3에 4분의 5 곱하기 요거 해주면은 2에 마이너스 6분의 1, 3에 4분의 1, 2에 마이너스 6분의 5 이렇게 되지? 그럼 2는 2끼리, 3은 3끼리 해주면 돼. 그러면 요거 요거 계산하면은
이게 1,
2에 마이너스 1승 되지? 그죠? 그 다음 요거 요거 계산하면은 3에 4분의 6이라서 2분의 3이 돼. 그쵸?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1 분모로 가지, 그치? 그럼 요거 정리해볼게. 자, 이거 때문에 그랬을 거야. 자, 3의 2분의 3승은 얘를 이렇게 할게. 3의 이거 대분수로 고치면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러면 이게 3 1승 곱하기 3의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3이고 얘는 뭐가 돼?
2,
이렇게. 이렇게 좀 돼. 28번에 볼게. 3의 x제곱이랑 2의 y제곱이랑 24의 z제곱은 10이랑 같다 했을 때 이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얘는 얘랑 같다. 그러면 3의 x승이 x제곱이 12가 돼. 자, 요 형태를 만들어주자. 그러면 양변에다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럼 봐. 3은 12의 x분의 1제곱 돼. 자, 그럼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하자. 요렇게랑 요렇게랑 같다 하면은 2의 y제곱이 12가 돼. 그럼 2는 어떻게 돼?
12 y분의 1.
12의 y분의 1제곱 돼. 됐어? 그럼 또 24의 z제곱이 12가 돼. 그럼 24는
12의 Z 3
이렇게 돼. 그러면 이것들을 더하래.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줘야지 더하기가 될까?
곱하기
곱하기 해야 되겠지? 응. 그럼 이게 뭐가 돼? 12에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 그러면 3 곱하기 2 곱하기 24 이렇게 돼. 자, 얘들아 이것도 곱해가지고 해도 되긴 한데 여기가 지금 12가 있잖아. 그럼 너네가 12를 만들어 주려고 해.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다 곱해서 해도 되긴 한데 곱하면 또 해야, 그러니까 소인수분해 해야 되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봐봐. 12가 나오게끔 하니까 24는 12 곱하기 2가 되지? 맞아? 그럼 12 하나 있어. 그 다음 3, 2, 2 하면 또 12가 되지? 아, 그럼 12가 몇 개?
2
이렇게 해서 붙여면 되잖아. 곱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답 2가 되는 거야. 알겠죠? 응. 됐나? 또 질문.
25번.
25번. 자, 여기서 16은 여기 지금 다 4로 돼 있잖아. 이 16이 4의 2x제곱, 4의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되지. 요 형태가 나오게끔 해야 돼. 자, 그래서 여기랑 여기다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4의 x제곱을 분자 분모에다 곱해주는 거야. 그럼 요 형태가 나올 거야. 자, 그럼 이거 분배해볼까?
4의 2
4의 2x제곱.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의 네?
맞아? 그 다음 4의 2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렇게 곱하는 거 이렇게 곱하는 것 같아. 6에 4의 2x제곱 빼기 1은 4의 2x제곱 더하기 1래. 그럼 이거 요거랑 요거랑 같은 항이지? 그럼 요거 이항 바로 하면은 5 곱하기 4의 2x제곱이 돼. 이거 마이너스 6이고 이항하니까 7. 정리가 돼요. 만약 안 되면 이렇게 하면 돼. 선생님이 한 번 더 적기 싫어가지고 한 거야. 그러면 4의 2x제곱은 얼마 돼? 5분의 7 돼. 그럼 여기가 뭐가 돼? 5분의 7이 돼? 얘는 어떻게 돼 그럼? 4의 2x제곱에 마이너스 1승이 되는 거지. 여기 얼마였어? 5분의 7이었지? 5분의 7에 마이너스 1승이니까 역수가 되겠지. 돼요? 아, a의 마이너스 1승이 뭐였어? a분의 1이었지. 역수잖아. 그치? 이렇게 더해주면 돼. 됐나요? 또? 됐어요. 이제 로그 들어갈까? 자, 얘들아, 오늘 것도 어렵다. <laughs> 자, 봅시다. 자, 볼게. 자, 우리 앞에서 a의 x제곱이 n이 된다 했을 때, 자, n은 a의 x제곱으로 나타냈었고, 그 다음에 우리 그럼 a는 어떻게 나타냈었지?
N X 맞네.
A는 n의 x 제곱근이라고 나타냈었다. 그치? 그래서 즉 a는 a로 나타내면은 이런 식으로 됐잖아. 그치? 그럼 지금 나타내는 방법이 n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고 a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뭘 나타내고 싶으면 x는으로 해가지고 나타내고 싶을 거야. 그래서 수학자들이 이제 로그라는 걸 도입을 했거든. 자, 이 x라는 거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x는 로그 a의 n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나타내는 방법 다시 ax 제곱이 n일 때 a라고 나타내면은 a는 n의 x제곱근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 이제 x는 얼마다라고 나타내고 싶으면 x는 로그 a의 n이 돼.
그러면 자, 봐봐. 숫자로 한번 해볼게. 문자로 하니까 너네가 어려울 텐데. 2의 제곱이 4야. 그러면 내가 이제 요거를 나타낼 거야. 그럼 2는 뭐가 되냐면 로그 2의 4 이렇게 돼. 얘는 밑이 얘가 되는 로그 2의 4 이렇게. 됐나? 그래서 요걸 뭐라 얘기하냐면 밑이라 얘기하고 얘를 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어? 됐나요? 자, 그러면 로그를 봐봐. a의 x제곱이 n이고 x는 로그 a의 n이라고 했어. 지수를 로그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 자, 로그를 지수로 나타낼 때 이걸 요렇게 해서 외워보자. a의 n이 x잖아, 그치? 이거를 a의 x제곱이 n이 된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같은 건데 표현 방법이 다른 거야. 이걸 n으로 나타내면 a의 x제곱이 되고 x로 나타내면 로그 a의 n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됐나요? 자, 그러면 쌤이 뭐 몇 개 하나 해볼까? 9번에 봐봐. 9번에 6의 0제곱이 1이래. 그럼 이거 로그로 나타내볼까? 0은 로그 6의 1 이렇게 나타내주면 돼. 이거는 로그 6의 1. 자, 그 다음 15번 볼까? 로그 12의 1이 0이 되는데, 자, 이건 지수로 나타내래. 자, 그러면 12의 0제곱이 1이 된다. 12를 0제곱하면 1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네가 지수든 로그든 이걸 자유자재로 바꿀 줄 알아야 돼. 그죠? 풀어볼까요? 15번까지 하고 선생님이 16번이랑 설명해 줄게.
얘들아, 쌤 옆에 거 설명해 줄게. 16번이랑 20번이랑 하고 27번은 쌤 요거 개념 설명하고 갈게. 자, 16번에 자, 로그 3의 9의 값을 구하래. 자, 이거 지수로 바꾸면은 쉽거든. 자, 얘를 x 이렇게 두는 거야. 맞지? 지금 이걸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이거 그럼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3의 x제곱이 9가 되겠지. 그럼 x 얼마? 2. 이런 식으로 바로 찾아주면 돼. 그치? 20번 내볼까? 로그 2x가 5가 될 때 x값 찾으래. 그러면 2의 5제곱이 x가 되는 거야. 얼마? 32. 이렇게 돌려가지고 바로 찾아주면 돼. 그치? 자, 앞에 보면 얘들아, 로그 an 밑이랑 저기 진수가 정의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지 선생님 설명할게. 자, 여기 지금 공식이 그냥 밑조건 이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쌤 증명할게.
됐나? 자, 볼게. 자, a가 만약에 1이라고 생각해볼게. 1이 아니래. 그럼 1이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볼게. 자, 그러면 로그 1의 n을 내가 x라고 둘게. 자, 그러면 1을 x승 하면은, n을 내가 뭐 다른 값이라 둘게. n을 뭐 2 이런 식으로 둘게. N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자, 그러면 1의 x승이 2가 되게 하는 x값 있어? 없지. 얘를 얼마 넣든 1은 절대 그러니까 2가 절대 될 수 없잖아. 그쵸? 그래서 a는 1이 되면은 안 돼. 자, a가 0이라 생각해볼게. 그러면 로그 0의 2가 x가 된대. 그럼 볼까? 0의 x승이 2가 되게 하는 값? 얘도 없지. 자, 그다음 마이너스 1 해볼게. 로그 마이너스 1의 2가 x가 된대. 그럼 마이너스 1에 x제곱 해가지고 2가 되는 값도 없지. 그래서 a가 1이 돼도 안 되고 0이 돼도 안 되고 음수가 돼도 안 되는 걸. 그래서 a 값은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된다. 이게 얘의 조건이야. 무조건. 됐어? 자, 그다음 이제 진수 얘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 볼게. 자, 얘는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n은 0보다 크다. 얘가 돼. 그러면 n이 0일 때랑 n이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생각해 볼게. 자, 그러면 로그 여기 밑이 2라고 할게. 아무거나 둘게. 자, n이 만약 0이 됐어. x. 자, 그러면 2의 x제곱이 0이 되게 하는 x가? 없다. 그치, 안 돼. 자, 그럼 마이너스 1 넣어볼게. 로그 2의 마이너스 1이 x가 된대. 2의 x승이 마이너스 1. 여기에 분수를 넣어도 루트가 되잖아. 그치? 절대로 음수 넣을 수 없다. 안 돼. 그래서 진수가 0이 돼도 안 되고 음수가 돼도 안 돼. 그래서 진수는 0보다 커야 돼. 그치? 요거는 외워놔야 된다. 조건. 그러면 이제 밑에 봐봐. 옆에 7번에 로그 x-4가 5가 로그 x-4에 5래. 얘들아 이거 적을 때도 밑은 작게 적어줘야 돼. 그래야지 안 헷갈린다. 왜냐면 나중에 이런 것도 있어. 밑에 제곱하고 뭐 5의 세제곱 이렇게도 있단 말이야. 이건 밑을 제곱하는 거, 이거는 진수를 세제곱하는 거기 때문에 헷갈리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이거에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래. 자, 여기 밑이다, 그치? 밑 조건이 어떻게 썼어? 0보다 크면서 1이 되면 안 된다 했지? 그러면 x-4가 0보다 크고 x-4가 1이 되면 안 돼. X는 4보다 크고 x는 5가 되면 안 돼. 그러면은 4보다 크고 5가 되면 안 되지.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럼 답 적을 때 이렇게 적는 게 아니고 5 또는 이렇게 적어줘야 돼. 됐죠? 자, 그러면 31쪽, 31번까지 풀어봅시다.
요거 접을 거고 이렇게 괄호 해서 아니면 이게 얘만 된다 생각하고 돼. 계속 해. 슈미 안녕. <laughs> 이제 주머니만 하는 줄 알았어? 책 아직 안 샀지 그래서.
네. 오늘 사람 엄마가 내주셔가지고.
<laughs> 응. 가는 길에 사.
네.
좀 빨리 설명해줄게. 지영 앞에 과제 풀.